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생강청을 준비했어요. 제가 맛있게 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지금부터 생강청을 담을 거예요. 생강은 500g, 또 설탕은 450g. 얘는 작년에 담아놓은 생강청이에요. 이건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요. 이렇게 준비하시면 맛있는 생강이 만들어지거든요. 먼저 생강을 씻어야 돼요. 한 두 번 정도 흙을 털어내시고 이 생강을 이렇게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잖아요. 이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뜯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하나하나 일일이 다 뜯어 주셔야 되고, 그리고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곳, 이렇게 골진 데는 다 이렇게 끊어줘야 돼요. 다. 그래야 씻어 놓으면 이렇게 사이사이 흙이 다 털어지니까요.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이게 생강 이파리가 나는 부분을 이렇게 꼭 이렇게 떼주셔요. 이렇게. 자, 물을 조금만 하셔가지고, 자, 이렇게 올록볼록한 그릇에 준비하셔서 저렇게 빡빡빡 문질러 주셔요. 이렇게 하셔서 이러면 이제 겉껍질만 이렇게 아직은 이제 나온 생강이라 아주 잘 벗겨지거든요. 이렇게 슬렁슬렁하니 껍질을 벗겨주셔요. 이렇게. 자, 물기를 한 1시간 동안 좀 빼주셔요. 안 그러면 바쁘시면 닦아주셔도 되고요. 물기를 쭉 빼야 돼요. 자, 물기가 어느 정도 빠졌으면은요, 생강을 이렇게 편으로 썰어도 되고 또 믹서기 갈으셔도 돼요. 그냥 편한 대로 하셔요. 자, 다 썰었고요. 자, 이렇게 담으셔서 자, 500g에 설탕 450g 이렇게 잘 섞으셔서요. 이 설탕차 담으실 때는 완전히 이렇게 잘 녹여서 병에 담으셔요. 그냥 담아 놓으면 좀 아래층에 그 밑에 이렇게 설탕이 안 녹아갖고 또 가라앉잖아요. 그래서 한 이틀 동안 이렇게 놔뒀다가 수시로 저어주셔서 잘 녹여서 담아 드셔요. 그리고 이거는 작년 생강청이에요. 옛날에 어른들이 그 조선간장 담으실 때에 그 씨간장이라고 있죠. 그 작년 거를 이렇게 같이 담아야만이 그 장맛이 아주 좋다고 그러시잖아요. 근데 이 생강청도 마찬가지예요. 작년 생강청하고 이렇게 함께 담으셔야만이 그 생강차, 올해 생강차 이대로 그냥 작년 거 안 넣고 올해치만 담아서 먹게 되면은 이렇게 살짝 생강차가 그 깊은 맛이 없이 그 설탕맛만 날 수도 있어요. 생강 냄새하고. 근데 이렇게 같이 작년 거하고 이렇게 같이 섞어서 담아 놓으면 생강 맛이 아주 깊어지고 아마 드셔보면은 알 거예요. 그래서 아, 생강 맛 차가 이렇게 맛있나 할 정도로 아주 맛이 깊어질 거예요. 그래서 생강청 담을 때에는 작년 생강청을 좀 다 드시지 말고 항상 이렇게 여분으로 놔뒀다가 이렇게 담으셔요. 옛날 어르신들도 간장은 씨간장을 꼭 놔두고 드셨잖아요. 이렇게 자, 다 담아졌어요. 이제 이대로 병에 담지 마시고 이 설탕이 완전히 다 녹은 후에 집안에서 이쁜 그릇에 담으셔서 여러 가지 병들도 있잖아요. 이런 병도 있고 저는 지금 미리 안 담고 한 설탕을 완전히 녹인 뒤에 담을 거예요. 자, 이 담는 방법은 다 됐어요. 자, 이렇게 설탕차를 이렇게 담으셔서 또 1년 동안 또 요긴하게 또 한겨울에 생강은 2달 있으면 드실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담아 놓으시면 12월에는 아주 따끈하고 또 맛있는 생강차를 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.
함께 만들어 드셔서 또 따뜻한 겨울을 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